뭐 하길래?
아, 네.
왜 갑자기?
뽑기, 암내 뽑기 들어갔는데.
뭐 또 암내고 임마 암멜이라고 암멜.
<laughs> 뭐,
니 때문에 자꾸 암멜 그 제목 쓸 때마다 기분이 이상해진다 임마. 암내 어쩌고 자꾸 해가지고.
암내 어째요.
암, 어.
내가 뽑기를 했는데. Let's go! 칠대죄 최고 맛이 고구마시네. 뽑기에 들어갑니다. 고구마신. 이거 이제 네 계정이야. 대리 뽑기 아니고. 칠백 장 안에서 암내 뽑아야 돼. 아, 암내 반드시 뽑아야 됩니다, 이거. 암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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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내. 이름 뭐하지는 담배 끊고. 오케이! 처음부터 로스트베인! 오케이! 역시 내 뽑기, 뽑기 신이야. 처음부터 로스트베인! 암내, 암내! 파! 자, 장난 아니지. 처음부터 암멜 뽑고 오늘 그냥 끝내자. 오늘 이 암내 처음부터 암내 딱 나오고 딱 끝. 그럼 삼십 다이아로 오늘 뽑기 끝. 풀카운트 암내! 딱! 암내! 씨. 암내 나왔뿌라. 암내 바로 나온나. 암내 바로 나온뿌라. 암내! 어? 찬들어 나왔네. 뭐 나쁘지 않아. 찬들어, 찬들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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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을 이랬다 저랬다 바꾸네. 어, 골드코인 나왔네. 나쁘지 않았어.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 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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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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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암내! 풀풀풀! 풀풀풀! 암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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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내 갑시다. 암내! 암내 간다. 와, 오늘 뽑기 장난 아니네. 살아있네, 살아있어, 오늘. 아, 요즘 최근 들어서 뽑기가 잘 안 좋았는데, 안 좋았, 오, 바로 바로 두 개 나왔다. 뽑기 운이 좀 안 좋았는데, 오늘 뽑기 장난 아닌데? 오늘 신들리다, 신들리다. 고구마신 오늘 신들리다. 가자, 가자. 오! 아! 까싸! 아, 씨, 장난 아니다. 이름 뭐야지, 담배 피라, 계속. 와, 진짜. 와, 오케이. 다르미엘도 나왔다. 오케이, 끝.
끝났습니다. 오늘 끝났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 뭐 구십 다이아에, 구십 다이아, 구십 다이아에 뽑았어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 아, 오늘 녹화 똑같다. <laughs> 녹화 끝났다. 오 분 만에. 야, 오늘 방송 분량 안 나오는데 오 분 만에 그냥 끝났는데. 구스마일한테 전화해야 되겠다. 이런 거 구스마일한테 전화해야지.
뭐지?
구스마일.
누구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임 유튜버 구스마일님 맞습니까?
고구마 신이네.
<laughs>
야, 좀 기대했네. 뭐, 보통 오길래 누구지? 고구마 신이네, 결국 또.
아, 그래.
어? 뭐 하길래?
아, 네, 뽑기, 암내 뽑기 들어갔는데.
왜 갑자기? 뭐 또 암내고, 임마, 암멜이라고, 암멜.
<laughs> 뭐,
니 때문에 자꾸 암멜 때, 그, 제목 쓸 때마다 기분이 이상해진다, 임마. 암내 어쩌고 자꾸 해가지고.
암내요, 제가.
아, 어, 음.
내가 뽑기를 했는데 구십 다이아에 암매를 뽑아버렸어. 어떡하지?
<laughs> 어, 씨, 뭐라고?
구십 다이아에 부캐, 부캐 하나 더 있는 거 구십 다이아에 암내를 뽑아버렸어. 그래, 퇴근이야. 오 분 만에 진짜 이거 뽑기 오 분 만에 퇴근이야.
<laughs> 아, 그럼 퇴근 곱게 하시지. 왜 보이스 질이세요?
<laughs> 이 기쁜 소식을 어?
예? 유튜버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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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천장 가가지고 뽑은 그 구스마일님한테 알려줘야지.
예.
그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뭔 소리가 듣고 싶은데, 이 자식아. 무슨 소리를, 뭐, 어,
<laughs> 야, 오늘, 오늘, 오늘 네가 올린 영상 그 재밌더라. 그 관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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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재밌었어? 어, 아, 아, 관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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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통 따라하지 마, 그래도.
어, 어, 와, 세던데? 어, 알았어, 알았어.
네가 따라하기엔 좀 그럴 거고, 여하튼 뭐, 축하한다.
괜찮더라. 어. 암멜은, 암멜은 필요 안 해도 된다, 이가 맞지? 명함, 그래, 맞지, 맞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만 뽑아도 되지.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내가 구십 다이아에 뽑아버렸네.
아, 아, 찍먹이라도 해라고 하시네, 사람들.
어, 찍먹?
그러면 찍먹 해봐. 그, 관통댁도 그러면 찍먹 해봐봐.
어, 싸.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이제 준하님 딱 아시네. 늑공님이 따라하기엔 스펙이, 이러면서.
약간, <laughs> 아, 그래.
그 스펙이 좀 돼야 돼. 릴리아도 관통 세팅해줘야 되고, 해보든가, 내가 한번 해보시든가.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오늘 암멜 뽑으신 분이.
예, 알겠습니다.
한번 해봐봐라.
아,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고, 축하한다, 친구, 축하해.
예. 그, 고마워, 친구. 들어가.
어, 축하, 축하.
어.
지금 뽑기 오 분 만에 끝나버려가지고, 뽑기가 오 분 만에 끝나가지고, 아, 내가 이거 아쉬워서 갑니다. 야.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꾹!